보리야. 애기 만날 때 만나기 전에 이름을 정하자.
뭐라고?
뭐라고는 너무 설정같잖아. <laughs> 우리 다 얘기했는데.
<laughs> 아니 진짜 보리 럭키 또 뭐 있었다? 뭐 있었다? <laughs> 뭐 있었지?
보리, 럭키, 애플이, 보루, 보루.
애플이. <laughs> 그니까 고민이네.
보리를 하면 안 되는 이유는 없는 거지?
응.
나는 제일 마음에 드는 게 보리긴 해.
그래, 그럼 보리 해.
진짜로?
응.
진짜로?
왜 보리야?
아니, 처음에 지어진 이름인 게 의미가 있긴 한데 난 보리가 너무 이뻐. 그게 걔 생긴 거랑.
그래 그래, 보리 하자.
이러다 쌀이 들어오면 <laughs> 큰일 났네.
근데 너무 예뻐 애기들이 다.
쌀이를 데려올 생각은 없지? 아니, 혹시나 가서 걔,
너가 생각 없는 거 아니야?
아니, 흔들릴 마음이 있어? 혹시?
나는 전에 쌀이 들고 있었어가지고 너무 예뻤지.
그럼 지금 진짜 솔직하게 누구를 더 예뻐하고 싶어? 보리, 쌀이?
근데 이미 보리로 정한 거 아니야?
나? 마음은 정했는데 <laughs> 근데 너가 혹시나 쌀이가 좋을 수도 있으니까.
난 다 좋아.
둘 다 좋아? 오케이, 그러면은 가서 그래도 우리 열흘 만에? 2주 만에 보는 거니까 한 번 더 보고. 보리한테 끌릴 것 같긴 한데.
<laughs> 그러니까. 빨리 보고 싶다.
여기.
보리야, 이제 새 주인이다.
맘마. 우리 안녕. 우리야. <laughs> 너무 귀여워.
야, 너 진짜 이뻐졌다.
바닥에. 진짜 예쁘다.
이제 좀 더 컸어. 응.
그새 이뻐졌네요? 야,
어머, 안녕. 잘 있었어? 우리 집 가야 돼 이제.
배 털 없는 거 봐. <laughs>
너무 귀엽다.
아, 오케이. 그럼 그때 보자, 보리야.
아, 보리야.
이름도 그냥 보리로 하기로 했어요.
아, 보리로 간다고?
네, 아, 너무 잘 어울려가지고.
안녕.
오케이.
귀여워.
됐어. 백형.
네, 들어가세요. 네, 또 봐요.
안녕.
14일 날.
다 다음 주에 봅시다.
네.
맘마, 맘마.
야,
너무 예뻐.
봐봐.
맘마.
새언니, 새언니.
안녕. 오구오구, 낯설어. 졸려? 졸린가 봐.
아니야, 살짝 떨어.
추워요.
야, 근데 너무 이뻐졌다, 얘.
그니까 이게 진짜 예뻐졌어.
더 이뻐졌어. 주둥이고 완전 눈물도 좀 나오네.
어떡해.
닦아줄게, 가서. 애기.
세상에. 너 사진빨 진짜 잘 받는다. 얘 장난 아니야 지금.
그래?
너무 예뻐. 야.
애기.
보리야, 언니랑 이제 가야 돼요.
어우, 낯설어가지고.
보리 떨어요.
야, 쌍꺼풀 봐. 너무 이쁜데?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요. 낯선가 봐. 미안해, 데리고 와서. 어쩔 수 없어. 너 이제 가족이야.
아, 근데 머리에도 얼룩이 또 생겼네.
여기.
패딩을 열어서
안에다가.
애기를 조금 덮어줘.
어머, 물고 있어 혹시?
엄청 활발해졌대, 애들 다. 아, 그냥 아예 다 열어버려.
어머, 어떡해.
응.
너무너무.
줘봐, 애기. 그냥 그렇게 해서 여기 안에다가.
언니가 강아지 안 키워봐서 그래. 너무 예뻐. 이거 봐. 여기서 찍어보자, 준아. 이렇게.
어머,
너무 귀여워.
포근한 걸 안 해 또. 집에 가서 보자 또, 보리야.
고고.
보리 숨었어?
보리.
머리 파묻고
귀여워.
꼼짝도 안 하네 그냥. 엉덩이 좀 봐.
똥똥똥똥. <laughs> 고개 자꾸 파먹고 있어.
쫄아서 그런 거.
무서웠나 봐.
보리 데리고 오라고 얘기를 했었어?
아니, 그런 말 안 했어.
어떻게 딱 보리를 데리고 왔네?
우리가 계속 보리 얘기해서 그런 거 아니야?
그런가 봐.
응. 준이가 저번에 전화해서도
보리 데려갈 것 같다고.
준이가 전화해서 보리 데려갈 것 같다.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?
만약에 쌀이었으면 얘 말고 쌀이요. <laughs> 들어가서 딴 애 데리고 나오고 두고 나오고.
<laughs> 당황하고 <laughs> 딸이
나 운전 안 하고 싶어.
<laughs> 조금만 고생해줘. 내가 준이한테 막 계속 앵겨주고 보여주고 하고 싶은데 애기가 좀 겁먹은 것 같아가지고. 미안해. 자꾸 미안하지?
아, 미안해. 괜찮아.
어머, 보리야. 자기 보리인 거 알아. 보리야. 너무 예뻐요, 우리 보리. 보리. 잘 잤어? 보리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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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사가 따로.
보리야.
어머. 보리야. 보리야.
또 얼굴을.
이제 우리 집 갈 거야. 집에 갈 거야. 너무 예뻐. 진짜 예쁘게 생겼구나. 너가 더 웃겨. 집에 갈 거예요.
지 거울 보고 있는 거 봐.
졸린가 봐. 보고 있는 거야?
어, 지 보고 있어 계속. 가만히 보고 있네.
신기한가 봐. 아닌가? 어후, 너무 예쁘다.
보리야. 잘 썼다. 귀여워.